안녕하세요, 나쿠루입니다. 요즘 참 할만한 게임이 없다는 생각 많이들 하시나요? 특히나 괜찮은 PC MMORPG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올해 출시될 블레스 언리쉬드의 클로즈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게임으로 나올지 게임 속의 컨텐츠들과 게임 시스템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클베 후기는 영상 마지막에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블레스 언리쉬드는 2016년에 700억 원의 제작비로 화제를 모았지만 2018년 한국 서비스가 결국 종료되었던 MMORPG 블레스를 새롭게 뜯어고쳐서 콘솔 게임 느낌으로 재탄생시킨 게임입니다. 기존의 MMORPG의 모습을 버리고 WASD로 움직이고 마우스로 조준하며 구르기로 회피하는 등 흡사 몬스터 헌터 같은 조작으로 액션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상대의 패턴을 보며 피하고 공격하고 다시 피하는 식의 전투가 이 게임의 매력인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베이스가 MMORPG이기 때문에 다수의 플레이어들이 북적이고 협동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콘솔 같은 MMORPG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업별로 클릭과 우클릭으로 연계하는 평타 콤보들이 다양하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입력 순서에 따라 여러가지 콤보들로 나눠집니다. 콘솔 게임 같은 액션을 보여주고 싶었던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러 유저들이 괜찮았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필드 보스입니다. 맵의 중간중간마다 우두머리 격의 필드 보스가 자주 등장하는 편이고 여러 패턴과 각각의 개성을 가진 비중 있는 필드 보스들도 있었습니다. 난이도도 좋았던 점이 30명 넘는 인원이 몰려가도 죽는 사람, 부활해주는 사람 난리 나고 잡는데요. 반면 한적한 곳에서는 3, 4명만으로도 힘들지만 잡을 수 있도록 설계된 난이도가 밸런스 좋았다고 느꼈습니다. 그 이유는 주변의 인원에 비례해서 난이도가 달라지는 시스템 때문이었습니다. 다음은 2인 또는 5인으로 매칭해서 들어가는 각종 협동 던전들이 있습니다. 블레스 언리쉬드가 추구하는 게 컨트롤로 잡는 보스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꽤 핵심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무려 5레벨부터 7렙, 10렙 등 짧은 간격으로 2인 또는 5인 던전이 등장합니다. 콜로세움에서 보스전만 치르는 인던이 있고 여러 네임드가 나오는 던전 형식의 인던이 있습니다. 게임 후반부로 가면 정예 던전과 타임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데 타임 던전은 일주일에 1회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런 후반부 던전 보상으로 상위 등급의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엔드 컨텐츠로 15대15 전장과 3대3 투기장이 있었습니다. 레벨 제한 때문에 해보지 못했지만 설명을 보면 전장은 거점 점령전이고 5개의 점령지를 두고 싸워서 점수를 먼저 채우면 이기는 방식입니다. 두 컨텐츠 각각의 등급이 존재했고 플레이 보상으로 승전 화폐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화폐로 어떤 아이템을 교환받는지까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특징으로는 사용할 스킬을 선택할 때 스킬 세트을 골라서 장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3, 4개의 스킬들로 구성된 스킬 조합들을 블레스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모닥불에서 이 블레스를 쉽게 교체할 수가 있었습니다. 캐릭터가 성장하면서 블레스들을 배워가게 됩니다. 나중에는 사냥에 적합한 블레스나 PVP에 적합한 블레스가 나올 테고 상황에 따라 바꿔가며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보가 적긴 하지만 유니온이라는 진영 선택 비슷한 게 있는데요. 보통 게임의 진영과는 다르게 유니온의 종류가 3가지인데 간단히 보면 사냥활동, 생산활동, PVP 활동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 진영별로 고유 스킬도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 세 그룹이 경쟁하게 되어 있다는 건데요. 어떤 기준으로 경쟁될지는 모르겠지만 경쟁이 있고 보상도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특징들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개인 거래가 없어서 아이템이나 자금을 다른 사람한테 넘겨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템 거래는 경매장에서 익명으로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경매장에서 거래할 때는 스타시드라는 별도의 화폐를 사용하고 하루에 일정량만 골드를 써서 환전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전 외에 보물 고블린을 잡거나 기타 보상 상자들에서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빠른 컨텐츠 소모를 막기 위한 방도로 고급 필드 보스들은 일주일에 1회만 보상 상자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던전 보상 쪽에서는 좋은 아이템을 주는 특정 보상 상자의 경우 상자가 잠겨 있고 봉인 열쇠로만 열 수 있는데 이 열쇠는 하루에 한 개를 충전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봉인 열쇠와 정예 봉인 열쇠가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길드나 평판, 제작, 하우징 등 나머지에서는 제가 많이 보지 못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체로 길드나 평판 시스템으로 얻는 특수한 고급 보상들은 염색이나 외형 아이템 또는 탈 것 같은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보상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나중에 심한 노가다를 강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정보는 클로즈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얻은 정보들을 말씀드리는 것이므로 실제 출시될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버그나 미완성된 부분들은 정식 출시되면 고쳐질 거라 생각하고 게임의 내용 위주로 보자면 개인적으로 다양한 보스 패턴과 컨트롤하는 전투가 이 게임의 핵심인 것 같은데요. 보스 패턴이나 직업별로 PVE, PVP 밸런스를 잘 설계한다면 가능성 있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장점으로 탱일딜 구분 없이 전 직업이 잘 싸우게 되어 있는데요. 특히 힐러가 싸움도 잘하고 util성으로 힐이나 보호막도 걸어줄 수 있어서 재밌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또 게임 시스템 전반적으로 일간 리셋, 주간 리셋이 많이 깔려 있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게임을 꾸준히 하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좋은 보상을 얻어갈 수 있도록 설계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점으로는 너무 느리고 답답한 조작감이 있는데요. 원래는 묵직한 타격감을 원했던 것 같지만 클릭 한번 하면 선딜부터 후딜까지 2초가 넘게 걸리고 클릭했을 때 방향이 고정돼서 바꾸지도 못하니 느리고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제일 느린 버서커 캐릭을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다른 캐릭을 해봐도 전체적으로 조작감이 느릿느릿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평타 콤보 연계에서 아쉬웠던 점이 콤보가 다양하긴 하지만 여러 콤보로 나뉘는 데에서 사이사이에 기동성이 있거나 util적으로 변화가 없어서 상황에 따라 콤보를 변화시키기보다는 그냥 딜 잘 들어가는 콤보만 반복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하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콘솔에 맞춰져 있는지 PC로 플레이하는데 불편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우스로는 UI 반응이 안되는 곳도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원판이 MMORPG라 그런지 국산 MMO 게임 특징인 심부름이나 양산된 퀘스트가 많아서 레벨을 올리기 위해 지루한 플레이를 요구하는 게 10년 전이랑 똑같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컨트롤 살린 전투를 잘 살려서 인던의 경험치도 많이 주면서 반복 입장시키는 게 더 재밌고 덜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MMORPG 판에 이만한 게임이 오랜만에 나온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잘 다듬어서 재밌는 게임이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가능성이 있는 게임이라 기대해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치면서 클베 때 해프닝이 하나 있었는데요. 메인 퀘스트 중에 퀘스트템 리젠이 느려서 사람들이 계속 쌓이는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옆에 필드보스 하피가 광역 공격을 퍼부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나가는 장면이 연출됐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줄 서는 사람들과 기어다니는 사람, 어떻게든 퀘템 먹겠다고 F키 연타하는 사람 등 아주 웃픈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었습니다. 해당 퀘스트는 긴급 패치로 바닥에 편지를 도배해주면서 해결되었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블레스 언리쉬드가 대충 어떤 게임인지 보이시나요? 블레스 언리쉬드란 게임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네요. 이상으로 블레스 언리쉬드의 클로즈 베타 테스트를 통한 컨텐츠 분석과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